안녕하세요, 비동입니다. 오늘은 고프로 및 고프로 옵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이 고프로를 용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45만원에서 50만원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. 옵션이 어떤 거에 따라서 금액이 많고 적고 할 수 있는데요. 고프로는 상당히 무게가 있습니다. 물놀이 가셨을 때 뭐 그냥 일반 손잡이로 이렇게 잡고 해도 돼요. 근데 실수로 이렇게 빠뜨렸다 그러면 고프로 영원히 안녕! 45만원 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나온 제품이 노란색 보이시죠? 어떻게 생겼습니까? 이쁘게 생겼죠? 음주 측정하는 거 아니에요? 뭐냐? 손잡이가 노란색인데 여기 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물에 뜹니다. 그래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다가 빠뜨려도 어떻게 되느냐? 가라앉는 게 아니에요. 물에 뜨게끔 하는 게 이 손잡이의 역할입니다. 그래서 저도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. 왜? 여름철에 놀러 가려고요. 이게 뭐냐? 이건 휴대폰하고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 삼각대 및 연결봉인데요. 이 앞에다가 휴대폰을 사용해서 하는 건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이폰을 요 앞에 걸고요. 이 위에 고프로를 연결을 해줍니다.
그러면 셀카로.
그 다음에 쭉 뽑아서 했을 때 이렇게 휴대폰하고 고프로하고 블루투스로 연동해서 사용하는 건데요. 이게 왜 필요하냐? 이걸 만약에 길게 내셔가지고 높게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화면에서 연동해서 여기서 조작을 하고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매번 이 휴대폰 연동을 해야 되고 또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. 이렇게 하다가 또 전화 오면 어떡합니까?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서 다른 제품이 없나 보다가 제가 오늘은 리모컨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뭐냐? 고프로 리모컨입니다. 그냥 휴대폰 연결 연동 안 하고 그냥 고프로로 직접 눌러서 사용하는 리모컨인데요. 한번 제가 뜯어보겠습니다. 갈죠! 갈죠! <laughs> 자, 요 리모컨도 금액이 약간 하더라고요. 저렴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망설이다가 구매를 했는데요. 요렇게 리모컨이 있습니다. 리모컨이 있고요. 요 내부에는 고프로 리모컨 사용하는 설명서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러면 한번 제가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가 있는 것 같아요. 자동차 키는 아닐 텐데. 그럼 내 마음의 키인가? <laughs> 이 키는 다른 건 없고 그냥 어디에 연결해 있다가 사용하고 나중에 이제 작다 보니까 분실할 위험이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가방에 블루투스로 연동해서 사용하는 고프로 리모컨입니다. 액션캠이 <clears throat> 작다 보니까 구성품들도 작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걸 다 같이 갖고 다니기에는 분실 위험도 있고요. 액션캠이 작다 보니까 그 구성품들도 작을 수밖에 없죠. 그렇다고 일일이 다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가 없어요. 그 많은 부품들을 한 곳에 갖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을 구매해 봤는데요. 제가 어떤 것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겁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부속품들을 하나씩 없어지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프로 없죠? 리모컨 바로 넣습니다. 케이블은 요 뒷면에 고정을 시킬 거고요. 정리된 케이블, 끈, 리모컨 같이 넣어서 닫으면 끝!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.
그리고 살짝 들어가서 다녀. 사람이 너무 타지 않냐?
안녕!